상문고등학교 2021년 1학년 1학기 중간고사 10번 해설하겠습니다. X에 대한 2차 방정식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는 0은 서로 다른 부호의 두 근 알파 베타를 갖는데 그 두 근의 부호가 맨 마지막에 알파는 0보다 작고 베타는 0보다 크다라고 주어졌죠. 자, 그때 절대값 알파 빼기 절대값 베타하고 절대값 알파 곱하기 절대값 베타를 새로운 두 근으로 하는 2차 방정식이 하나 주어졌고요. 여기까지 조건을 이용해서 A값하고 B값 찾아서 A와 B의 합을 구해라 이런 문제가 나왔다. 그러면 결국 우리는 이제 밑에다가 요약해서 보면 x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bx 더하기 2a는 0이라는 녀석의 두 근이 하나는 절대값 알파 마이너스 절대값 베타라는 근이고 또 다른 한 근은 절대값 알파 곱하기 절대값 베타라는 근인데 각각의 부호가 결정되기 때문에 절대값은 괜히 준 거야. 그죠? 절대값 알파는 뭘로 빠져나와? 마이너스 알파. 절대값 베타는 그냥 베타니까 마이너스 베타. 그럼 얘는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가 될 거야. 그죠? 근데 알파하고 베타는 처음 주어진 2차 방정식의 두 근이었으니까 여기서 우리는 알파 플러스 베타가 마이너스 a고 알파 베타가 b라는 사실 알고 있죠? 그러면 얘가 뭐가 돼? a가 돼. 그 다음에 절대값 알파 곱하기 절대값 베타는 마이너스 알파 베타인데 알파 베타가 b니까 얘는 마이너스 b가 되는 거야. 그죠? 다시 얘기하면 지금 선생님이 새롭게 밑에 밑줄 긋고 있는 방정식의 두 근이 한 근은 a고 한 근은 마이너스 b란 얘기야. 이해했어? 그럼 두 근의 합 a 마이너스 b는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2a 더하기 b랑 같은 거고 두 근의 곱 마이너스 ab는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2a와 같네. 이렇게 두 개의 관계식이 얻어졌어. 맞습니까? 그럼 첫 번째 식으로부터 a는 마이너스 2b라는 관계식이, 두 번째 식에서 a가 알파가 뭐라 그랬어? a하고 b가 0보다 큰지 작은지는 우리가 일단은 몰라. 그죠? 맞죠? 그냥 상수 ab라고 그랬어. 그지? 그럼 이제 집어넣어봐야지 뭐. 자, 집어넣어보자. 일단 요 두 번째 식을 우변으로 넘기면 a로 묶이면서 뭐 더하기 뭐가 돼? 2 더하기 b는 0이 될 거야. 그쵸? 그럼 여기서 얻어낼 수 있는 녀석이 a가 0이거나 또는 뭐야? B는 마이너스 2야. 근데 a가 0이면 자동으로 b도 뭐가 돼? 0이 돼. 그죠? B가 마이너스 2면은 a는 얼마가 돼? 4가 돼. 이해했어요? 자, 그런데 이제 A가 0이고 B가 0이잖아요. 그러면 두 근의 합과 곱이, 특히 두 근의 곱 B가 0 나와버리면 첫 번째 알파 베타의 곱이 B인데 B가 0 나오면은 둘 중에 한 근은 0이란 얘기잖아. 맞아요?
네.
근데 한 근은 음수고 한 근은 양수라고 그랬으니까 모순이죠? 그래서 A가 0이고 B가 0인 케이스는 주어진 조건의 모순이야. 따라서 A는 4고 B는 얼마일 수밖에 없어? 마이너스 2일 수밖에 없어. 그럼 이걸 가지고 최종적인 결과식은 A 플러스 B를 계산하래. 그러면 4 마이너스 2니까 답은 얼마야? 2가 답이 되겠다. 이렇게 계산할 수 있죠. 정리하세요.